네, 오늘도 돌아온 대깨레입니다. 이 녹화 영상이 무려 5월 24일자 영상이에요. 거의 한 달이 넘게 지났거든요. 일단 최대한 영상 delay를 줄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전 시즌 영상이 지금 나와가지고 조금은 유통기한이 지난 밥을 먹는 그런 느낌이 들 수도 있겠지만 솔직히 이번 시즌이나 전 시즌이랑 별로 차이 없잖아요.
유튜브 많아 다.
좋은 하루 되시고요. 즐거운 시청 되십시오.
으흠. 로밍인가? 왜 안 보이지?
VIP 죽었다. VIP
요.
굿.
죽었고 그 침대 쪽에 하나 더 있어요.
요.
이거 저기 여기 아잠 왼쪽.
왼쪽이 오른쪽이?
어, 여기 넘어갔다.
어?
여기 넘어갔다. 오케이. 창문 조심. 여기 누워 있어요. 여기 3번 핑 뒤. 3번 핑 벽 뒤에 누워 있어.
요.
누워 있어. 누워 있어.
요. 킬 탔음. <laughs>
안에 들어왔는데요?
오, 뭐야?
사이트 안에?
뭐야 뭐야 뭐야? 아, 우리 팀한테 맞고 있는 것 같은데?
사이트 안에 들어와 있어.
우리 팀이 저를 때려요. 적이 없는데 왜 피가 달지?
아니 근데 나 뒤에 서 있었는데 왜 내가 힐
아니 저 바깥에 있었음.
밖에 있는 놈은 제가 죽였거든요.
받지?
그 밖에 있는 나머지 한 놈도 죽여버렸어야 됐나?
아니 옥상에 있었어, 옥상에.
<clears throat>
아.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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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머리 위에 사람.
사이트 들어왔는데요?
내 머리 위에 사람.
의상마!
오기만 해봐. 어어어.
1번 핑. 들어옴 병원. 병실 들어옴, 병실 들어옴.
요요요 요.
알았어, 병실.
병실이 어디야?
병실이 저기지.
아 여기, 여기, 여기.
병,
침대방, 침대방.
병실아.
어.
병실아 저기 봐, 병실아.
헉.
어디?
헉.
은근슬쩍.
<laughs> 와, 벅 딱 평가 4개 딱 박히는데 기분 얼마나 좋을까?
그니까. 자기가 잘한 줄 알겠지?
<laughs> 일란이 조금 솔랭하시니까 매콤해지셨는데요.
<laughs>
네.
아니, 아니. <laughs> 여기 1층, 1층. 핑이 한 명.
1층. 2번 핑, 2번 핑.
아!
여기, 여기 벽 긁고 벽 써버려. 앞에 본다, 앞에 본다. 나이스.
나이스. 짝방열라 해서 외벽 쪽으로 감.
여기 블루에 하나야, 블루에 하나, 블루에 하나.
블루 하나 외벽 하나.
와인에 둘.
마이너스?
어? 아, 와인 한 명 잡은 거구나, 그러면.
기역자, 기역자, 블루, 블루.
블루, 블루.
에이, 모르겠다. 난 앞으로.
이 씨발.
올라감. 계단으로 올라감. 계단 사이트
올라갔다고요?
와인 엘라.
B.
아, 뭐야?
아, 못 잡았어. 상대창 애쉬.
서재창 씨, 오케이.
또 깼어요?
네네.
응?
그 뒤에 조심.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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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예선 어, 아, 얘가 뒤에구나.
내 앞에 퓨즈 있음, 퓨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오른쪽 오른쪽 퓨즈.
도망갔다. 빠졌다.
라스트 여기 퓨즈.
어디?
못 참지, 못 참지.
여기 밖에 창문 밖에.
올라간 것 같은데.
어?
플래시는 집을 잃었어.
2층이네. 아담이야!
와,
어?
아마루.
어, 어. 깼다?
그럼 뭐냐?
응. 어, 걔 지역, 응, 근처에 죽었다.
블리츠.
야,
지하 있어?
알았어, A박, A박,
저기가
아,
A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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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박.
A.
Good. I'm ready.
Go go go.
완전 스타크래프트 같다는.
아,
아, 레펠이 안 타죠?
Help me go. 펜스가 사람을 죽였어.
어? 내 앞에 릴라.
엘라야, 같이 놀자. <laughs> 자카록으로 사속 센스.
아, 사석센스.
<laughs>
아, 나 상담 중이야.
4번 핑, 4번 핑 하나.
들어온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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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4번 핑 둘.
절대 안
몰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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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몰라.
중.
둘, 둘.
이제 안다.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
이제 안다. 이제 안다.
안 돼.
이제 안다.
88 88 88 88 88.
<laughs>
<laughs> 안 돼.
어?
실화냐?
지금?
와.
어.
어, 깜짝이야.
아우 내기.
내기의 캔디스. 오, 나이스. 나이스. 2층 조심, 2층 조심. 차고 조심.
아야야야야 나 총 개 맞았어.
혹시 모르니까. 어, 누구야?
뭐야 어디서 총 맞은 거지 나?
전화 중.
총 맞았는데.
차고 계단 캅칸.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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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10호!
아이
어, 내 앞에
10호!
미친.
어, 뭐야? 일보.
넘어왔음! 카피탄 넘어왔음!
아이고, 들어왔는데, 진짜 사이트 들어왔는데?
어, 어.
일어나. 학교 갈 시간이야. <laughs>
아이.
그 왼쪽에, 왼쪽에, 그 왼쪽에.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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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내 앞에 사람 아니에요? 바로 앞에, 바로 앞에.
오, 와, 사람이야, 진짜로.
<laughs> 아니,
아!
아.
무슨 일?
앞에 사람 아니에요? <laughs>
전화 울림, 여보세요.
아, 보세요. 1층에 한 명 있는데?
1층 한 명 있대요.
여기 바에서 소리 났어요.
예?
네?
전화 소리 났어요. 바에서.
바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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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크.
화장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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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바이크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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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크루.
아, 아, 미친. 아.
또 화장실? 중계로 내려갈 것 같아요. 중계 조심.
중계 내려오는 거 봐줄 수 있어요?
중계 한 명 봐야 돼.
중계 캠 있음, 중계 캠 있음. 중계 온다,
중계 내려간다. 중계 내려간다.
전화울리, 아,
중계 온다, 중계 온다. 중계 캠 깨졌어요?
중계.
내려가는 중.
점프.
중계 보는 중.
지금 다리. <laughs>
여기 설 맞아?
설치해!
설치 중.
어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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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딨어.
라스비 라스비.
<laughs> 너무 개좋아.
<laughs>
오!
어, 나이스. 와.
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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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절로 가.
음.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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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요 저기요 저기요.
저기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거기에요 여기에요 저기에요 어디에요.
헐.
이게요? 저 들어왔어요.
미안해요.
어우.
빡칸 있어요.
이렇게 개판이야 게임이.
와, 거기
전화.
어, 뭐야? 왜?
게임기 있는데.
뭐지? 게임기 있는데.
마에스트로 있는데?
아도힐.
양심이 없네. <clears throat>
아. 속도가 너무 빨라요.
예. 아!
피할 때 <laughs>
뭐야 이건.
클러치시.
아니요. 저럴 거면 말을 꺼내지 말던가.
아니 뭐 걸지도 못할 거면은 왜 말하는 거야?
그러니까 왜 말고 걸지도 않을 거면서.
리얼.
오. 오.
발을 쏘지 마세요.
뭐라도 걸든가. 아.
클러치시. 기쁜 마음.
예? 2천만 원이요?
아, 예?
와, 2천만 원.
기쁜 마음이요, 기쁜 마음.
하죠?
오케이, 오케이, 2천만 원. 부처님 2천만 원 한대요.
안 돼, 안 돼, 안 돼. 뭘 2천만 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 고고고고.
수준이 2만 원도 없는데.
이기고 싶지 않아요?
<clears throat> 어? 마에스트로 캠으로 때려. 캠을 써, 캠을 써.
누구 팀이야? 나가.
네.
<laughs>
안 깨졌다.
진짜 아깝다.
야.
아, 2천만 원 코앞이었는데. 아.
까비.
리얼.
리얼.
여기 왜 열려, 아, 아까.
아, 네 진짜 미친놈들 이거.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오지 마세요. 프로스트 두 게임.
야, 저걸 또 사네.
<laughs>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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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외벽이 날벽이네?
와, 데이모스.
맞아.
까비.
의사 양반!
길들임.
데이모스.
수류탄.
계단 아래 있어요?
네.
올라왔어요? 내려왔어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네.
여기, 여기, 여기.
<laughs>
저기 바로 옆에, 입질방 옆에.
와, 지렸다.
계단에 아직 있나요? 잡았나요? 잡았나요?
뭐야? 안 죽네 이게? 인질 안 돼.
잡았나요?
인질 옆에, 인질 인질 옆에, 인질 옆에. 인질 들었어.
인질 잡았다, 인질 잡았다.
삐삐 참 잘 깔아놨다.
어, 오른쪽.
어, 뭐야?
귀여운 슬래지의 사타구니 속으로.
왜 들어갔
어, 뭐야?
오!
어.
<laughs> 아니 뭐야?
어, 들어왔다.
뭐야?
다들 왜 시즈님 안 맞춰줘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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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왜 뒤에서 봐주고 있어 글라즈?
전화, 전화, 전화 걸어, 전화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전화
걸어.
빨리
전화 전화 전화
아, clear, clear.
가, 달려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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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가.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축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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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 신경 쓰지 마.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콩을 깔아놨는데?
그냥 가, 그냥 가, 그냥 가.
살려줘.
뭐야? 어?
어디야, 어디야, 어디야? 엘베? 엘베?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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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엘베? 엘베? 엘베?
금고, 금고.
금고래요, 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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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고.
어? 엘베도 있고 금고도 있는데?
와, 이거 개 더러운 각을 뚫어놨네?
괜춘 괜춘 이김.
어, 뭐야?
어, 이겼어.
어떻게
오케이.
자, 하나, 둘, 셋.
맞고 죽어라 그냥. 아야, 아야.
야.
어? 아, 나 게임 구리냐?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삥 던져 살려줘, 삥 던져 살려줘, 삥 던져 살려줘.
기다려.
챙겨. 밖에 나온다, 밖에 나온다.
어, 회사, 어.
디디디디디.
아, 부상 다운.
어, good, good.
부상 부상. 이제 지키면 됨.
잠깐만, 잠깐만. 칸델라, 칸델라. 겁내 던져. 칸델라 겁내 던져.
요 뒤에다가 편물을 깔아야 될 것 같은데.
하나 더. 연막도 던져. <laughs> 소생 못하게.
못 들어가, 이거 인질 때문에. 어?
어, 뭐야?
뭐야?
<laughs>
뭐야?
어, 죄송.
뭐야?
인질 때문에 이거 못 들어가.
<laughs> 왜 얘는 안 죽고 <laughs> 일랑님이.
<laughs>
안일하게 앉아서는 총을 쓸 수 없겠는데. <laughs>
와, 샷건 소리 무서운데?
오? 레알?
오. 야.
오, 유뚱 스페셜.
야.
아이씨.
야.
ADS 있네?
설치합니다.
눈 감아.
진짜 있다.
아, 아,
눈 감아, 눈 감아, 눈 감아. 다들 눈 감아, 다들 눈 감아.
아, 이거 뭐야 이거?
아니,
왜 어디다 뿌려?
들어올 거면 들어오든가, 엘라.
여기, 여기, 여기.
어, 미안.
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니, 누구야? 아우.
아야야야야.
<laughs>
레이드.
아, 쉽지 않은데?
누가 양념 다 해놨는데.
쉽지 않은데? 청소기?
형, 오, 잘
오.
잘 쓰시네.
쏘시는데?
야.
그니까.
야무진데요?
아니, 태풍님이 피지컬 캐라니까?
네?
리얼 리얼.
이게?
야, 그니까 총
잘
길도 잘
되게 잘
써.
쏘고.
쏘신다.
내가 배워야 돼 피지컬을.
리얼 리얼.
<laughs> 뭐?
오.
와.
진짜 이렇게 고도의 돌리기 그만하십시오. <laughs>
많이 했습니다.
와우.
많이 했습니다.
저 못 참습니다.
많이 했습니다.
와우.
음흠.
오. 삐클. 삐 고요. 빰디, 삐빰디 고요.
아, 여기 있다.
음흠 음흠.
마이킴 2개 킹아.
음흠.
이제 아직 2층이죠?
그런 것 같아요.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
삐빰디 고요. 삐빰디 고요.
방금 짝방에 있었어요. 제 그 바로 앞에. <laughs> 다른 앤가 본데 그러면?
빵디 보여. 아이씨.
음.
고이 얘 뺄 생각을 안 하네.
다른 애야. 긁었어.
아, 여기 있었네.
어! 아 미친.
이거 깨줘야 되는데.
아 총을 못 쏘겠어.
음흠.
개어렵네.
지휘자님 빨리 해주세요, 뭐 좀. <laughs> 내 옆에 있지 말고.
아이 캠 같이 보는 중.
하나
아,
캠
부상이다 밑에.
아, 부상이네?
하는 거지.
삐빵디 보여.
나이스. 힙번데 보이죠?
어, 안 네.
개딸피. 보였다, 보였다, 보였다. Nice! Ping. Yellow ping, yellow ping.
잠깐만.
온다 온다. 오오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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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무기 드론에.
Nice.
<laughs>
나이스.
아, 데이모스의 표적.
<laughs> 화이팅, 화이팅!
어 이제 <gasps>
화이팅!
에이머
데이모스 요거. 빨피 데이모스.
어디, 어디, 어디?
와 나 진짜 깜짝 놀래 가지고.
화이팅! 왜 본데요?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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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명. 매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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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펠.
화이팅!
확인 확인 확인.
오른필 레펠 오른필 레펠 오른필 레펠.
확인 확인.
화이팅!
트위치 같기도 하고.
트위치인 것 같기도 하고.
어?
아, 왜 죽였어?
확인 잡음.
왜 죽였어?
나이스.
왜 죽였어?
으아!
디디디디디디디.
으아!
어딘데 어딘데 어딘데요?
당구장이 둘, 당구장이 둘, 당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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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돌.
당장?
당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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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돌. 포즈 취해야 되나?
오케이, 오케이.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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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이거.
<laughs> 와 이거 아득한데
다시. 멈춰.
라이언 다 썼다.
여기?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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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A 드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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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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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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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드롬, A 드롬, A 드롬, A 드롬, A 드롬, A A A A A
에이에이에이에이 에이에서 하는 중.
또 이들 없어.
A A A A A
에이에이에이에이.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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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A.
아야.
진짜 들어왔네.
들어왔는데요?
하나.
어.
여기 하나 있고 셋 다. 들어왔다 사이트 하나.
부상이다.
어!
파이팅
어휴!
출발.
파이팅.
<laughs> 아, 이 사람들 진짜.
부상이 아니네?
<laughs>
<laughs>
이겼잖아 한 잔에. 오 그냥 멈추지 않아 나는.
보자, 보자, 콜링.
영동 콜링.
아이요.
들어가. 아, 들어가.
이거저 어우 씨.
아, 아, 쌤.
왜 나만.
어어.
이거 누구냐 이거?
오, 아!
나이스한데?
들어가.
원숭이 있나 여기?
빨개, 빨개.
어, 빨개.
계단 계단.
그 엘라 진탕 맞아가지고. 아, was 빨개, was in 빨개, was in 빨개.
나이스하다.
내려가다, 내려가다, 내려가다.
아이고, 들어갔다.
아이고.
까비.
아, 드론 씨발 깜짝아.
까비?
오, 노마드 있다.
너무도 끄딱지 저기.
어, 계단인지 이제 알았어요.
이거 레펠 노마드?
확인. 야.
굿샷 굿샷.
아, 살렸어, 살렸어, 살렸어.
어, 이야. 이야.
아, 단독으로 얼마나 버는 거야, 씨.
야.
되겠다. 3번 피 3번 피. 이야 내 킬이다.
어 뭐야.
뭐야?
<laughs> 멋있다.
고독 나이스 달나.
이 레펠 퓨즈.
오, 노래 좋다.
야. 눈에 구멍 생겼어. 저 드로닝 중인데?
고독.
야, 상남자네.
하나 더. 그 밖에 하나 더.
깐다 그래.
야!
퓨즈네. 아이고.
2층?
어, 잡았어.
2층? 나이스. 뭐야?
블리츠
깨진다.
어?
어?
잉.
태풍님 실망이에요.
어쩌라고요?
<laughs>
<laughs> 어쩌라고?
예.
<laughs>
덜덜.
미안합니다. 미안합니다.
어쩌라고 봐요.
여기.
와.
뭐지? 대기 장소?
오늘 못 올 텐데.
온, 아 깜짝아. 어우 깜짝아. 쫄 뻔했잖아요.
조심하세요. 항상 조심하세요. 서버실 확실함? 뭐 아무도 없는데.
사무실 있어요.
여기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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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내려온다.
확실히 있어요.
중계 내려온다. 중계, 중계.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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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확실히 있어요.
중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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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계.
아, 뭐 작정하고 오네.
넘어와야 돼. 푸스텝 밟아야 돼.
하지만 트랩이 있죠? 일부러 붙었어요, 이쪽에.
나이스.
어, 서버실.
나이스하다.
어, 뭐야. 프로스트 언니. 어?
어?
죽었어.
에헤 나가라.
분명 캅칸 못 받고 누운 거 아니에요, 뒤에서?
외벽.
어 뭐야?
뭐야 뭐야?
엥? 핵
와.
어?
켰다, 핵 켰다. 막판 하려고 핵 켰다.
홀리.
와 뭐야? 어 뭐야?
어? 갑자기 발로란트 하네? <laughs>
그니까.